이번 정류장은 도룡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부곡중 한국철도기술연구원입니다.
승무원 여러분, 안전운행은 행복의 시작입니다. 출발 전 안전벨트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승객의 행복 전도사가 되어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곡중 한국철도기술연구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 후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교통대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국교통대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부곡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곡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꿈마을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꿈마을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신협 오거리 부곡 도깨비 시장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협 오거리 부곡 도깨비 시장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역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부곡중앙로입니다.
저희 삼영 보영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문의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부곡중앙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부곡복지회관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곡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장말 의왕 테크노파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장말 의왕 테크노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교동입니다. 승객 여러분,
급정차나 급회전에 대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이 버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현금 없는 버스로 운영됩니다. 카드 사용으로 할인과 환승 혜택을 누리시기 바라며 카드 미지참 시 승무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교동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재활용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일 다시 일 번 시내버스 승무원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번 정류장은 재활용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앙도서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중앙도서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보건소 노인복지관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보건소 노인복지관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고천동 주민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사십일 조에 따라 고객 응대 근로자 보호조치를 시행 중입니다. 버스 승무원에게 욕설, 폭언 등을 하지 말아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고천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해 그랑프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시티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민들레 베스파트 우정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민들레 베스파트 우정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성경 무궁화 아파트입니다. 저희 삼영 고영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문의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성경 무궁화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시 평생학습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시 평생학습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오전초교 동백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이 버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현금 없는 버스로 운영됩니다. 카드 사용으로 할인과 환승 혜택을 누리시기 바라며 카드 미지참 시 승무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오전초교 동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글로벌 도서관 창원아파트입니다. 시민 여러분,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예의 바른 시민이 됩시다. 이번 정류장은 글로벌 도서관 창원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의왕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의왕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엘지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승차하거나 하차 시 초과 운임을 회피하고자 미리 대는 것은 부정승차에 해당합니다. 부정승차 적발 시 이용요금의 최대 삼십 배 부과금을 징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엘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모락고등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통화를 자제해 주시고 벨소리는 무음이나 진동으로 하여 다른 승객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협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있으면 자리를 양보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모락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덕곡의 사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덕곡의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샘마을 대안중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급정차나 급회전에 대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일 다시 일 번 시내버스 승무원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번 정류장은
샘마을 대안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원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계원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갈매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갈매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갈매중학교 내손 일동 주민센터입니다.
저희 삼영 보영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문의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계원예술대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국민체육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국민체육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어린이공원입니다.
내리실 분은 미리 벨을 눌러주시고 혼자 살 경우 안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어린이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내손 중앙로입니다.
승객 여러분, 이 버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현금 없는 버스로 운영됩니다. 카드 사용으로 할인과 환승 혜택을 누리시기 바라며 카드 미지참 시 승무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내손 중앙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내손 다구역 현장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내손 다구역 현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보일 운동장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보일 운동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백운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백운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내손초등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문이 있는 차량의 경우 하차문으로 승차하는 행동은 위험하오니 가급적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내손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아 에코빌 두산 위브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아 에코빌 두산 위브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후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일 다시 일 번 시내버스 승무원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번 정류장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의왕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입니다.
저희 삼영 보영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문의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의왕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포일 어울림센터 인덕원 삼 호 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통화를 자제해 주시고 벨소리는 무음이나 진동으로 하여 다른 승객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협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포일 어울림센터 인덕원 삼 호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인덕원 삼성아파트 인덕원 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인덕원 삼성아파트 인덕원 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인덕원역 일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인덕원역 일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과천 린 파밀리에입니다. 안양 동안경찰서가 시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의심스러운 메시지에 절대 속지 마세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모든 재산을 잃을 수 있습니다. 피싱 피해 예방이 우리의 평온한 일상을 지킵니다.
이번 정류장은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찬우물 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찬우물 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정보과학도서관 원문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이 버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현금 없는 버스로 운영됩니다. 카드 사용으로 할인과 환승 혜택을 누리시기 바라며 카드 미지참 시 승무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정보과학도서관 원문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과천 위버필드 래미안 슈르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과천 위버필드 래미안 슈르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정부 과천청사역 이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정부 과천청사역 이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과천중앙공원 케이티 과천지사입니다. 연세 스위트 치과병원이 비욘드 치과병원으로 초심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교보빌딩 육 층 비욘드 치과병원. 이번 정류장은 과천중앙공원 케이티 과천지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경기 과천교육도서관 과천역 육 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경기 과천교육도서관 과천역 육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과천주공 팔 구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과천주공 팔 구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관문체육공원 과천 삼단입니다. 저희 삼영 보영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문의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관문체육공원 과천 삼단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과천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일 다시 일 번 시내버스 승무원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번 정류장은
과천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태령 고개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남태령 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태령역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있으면 자리를 양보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남태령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사당역 이, 사 호선입니다.
승객 여러분, 급정차나 급회전에 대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